사라가 127세를 살았으니 이것이 곧 사라의 향년이라. 사라가 가난 땅 헤브론 곧기럇 아르바에서 죽음에 아브라함이 들어가서 사라를 위하여 슬퍼하며 애통하다가 그 시체 앞에서 일어나 나가서 해 족속에게 말하여 가로되 나는 당신들 중에 나그네요 우거한 자니 청컨대 당신들 중에서 내게 매장지를 주어 소유를 삼아 나로 내 죽은 자를 내어 장사하게 하시오 해 족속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내 주여 들으소서 당신은 우리 중 하나님의 방백이시니 우리 묘실 중에서 좋은 것을 택하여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우리 중에서 자기 묘실에 당신의 죽은 자 장사함을 금할 자가 없으리이다. 아브라함이 일어나 그땅 거민 해족속을 향하여 몸을 굽히고 그들에게 말하여 가로되 나로 나의 죽은 자를 내어 장사하게 하는 일이 당신들의 뜻일진데 내 말을 듣고 나를 위하여 소활의 아들 에브론에게 구하여 그로 그 반머리에 있는 막벨라 굴을 내게 주게 하되 준가를 받고 그 굴을 내게 주어서 당신들 중에 내 소유 매장지가 되게 하기를 원하노라 때 에브론이 해 족속 중에 앉았더니 그가 해 족속 곧 성문에 들어온 모든 자에 듣는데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내 주여 그리 마시고 내 말을 들으소서 내가 그 밭을 당신께 드리고, 그 속의 골도 내가 당신께 드리되, 내가 내 동족 앞에서 당신께 드리오니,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아브라함이 이에 그땅 백성을 대하여 몸을 굽히고, 그땅 백성에 듣는데 에브론에게 말하여 가로되, 당신이 합당히 여기면 청컨대 내 말을 들으시오. 내가 그 밭값을 당신에게 줄이니, 당신은 내게서 받으시오. 내가 나의 죽은 자를 거기 장사하겠노라 에브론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가로돼 내 주여 내게 들으소서 땅값은 은 사백 세 갤이나 나와 당신 사이에 어찌 교계하리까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아브라함이 에브론의 말을 좇아 에브론이 해족 속에 듣는 데서 말한대로 상고에 통용하는 은사백세계를 달아 에브론에게 주었더니 마무레암 막벨라에 있는 에브론의 밭을 바꾸어 그 속의 굴과 그 사방에 둘린 수목을 다 성문에 들어온 해족속 앞에서 아브라함의 소유로 정한지라. 그 후에 아브라함이 그 안에 사라를 가난 땅 마무레암 막벨라 발굴의 장사였더라. 마물에는 곧 헤브론이라. 이와 같이 그 밭과 그 속의 구를 헤 족속이 아브라함 소유 매장지로 정하였더라.